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더 말씀을 시작할 텐데요. 이야기에는 힘이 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야기가 주는 힘이 있는데, 이 에스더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이야기. 그래서 뒤에 얘기하겠지만 산문체 설화로 되어 있어요. 뭐 소설과 같은 이야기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이 이야기가 이 정경에 들어가는 과정, 이 성경 안에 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우리 이야기는 잘 알지만 이 이야기가 과연 성경에 들어갈 만한가에 대한 많은 논란이 있었던 말씀이기도 하고, 이 에스더 이름을 가지고 뭐 에스더 선교회, 여선교회 이름 특히 많잖아요. 근데 사실은 룻성교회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야기는 유명하지만 정말 이게 하나님도 나오지 않은 이 성경이 과연 성경으로서의 가치가 있느냐라는 논란이 굉장히 많았던 말씀이 이 에스더 말씀입니다. 오늘 에스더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먼저 간단하게 에스더 서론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제가 육하 원칙에 의해서 한번 에스더에 대해서, 에스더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에스더서 이 그림 뒤에 있는 그림 보이시죠? 이 그림이 렘브란트가 그린 그림이에요. 그만큼 이 이야기가 옛날에도 유명했던 이야기였던 거죠. 그래서 그 이야기를 토대로 렘브란트가 그린 에스더의 잔치에서 아하수에로 왕과 하만이라는 작품을 배경으로 제가 계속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자, 이 에스더서, 이 에스더기를 누가 썼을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작자 미상인데 아마도 당시의 시대상을 잘 알고 있는 유대인이 아니었을까라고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언제? 그러면 과연 이 에스더기는 언제를 다루고 있을까요? 다루고 있는 연대를 보니까요. 다루고 있는 연대는 주전 483년에서 473년, 약 10년에서 11년 되는 그 사이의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 이것을 기록한 연대는 주전 465에서 424년에 기록됐을 것이다. 아닥사스다 1세 때 아마 기록됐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신학자들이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배경은 어딜까요? 배경은 바사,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 유대 왕국이 어느 나라에 멸망했냐면요, 바빌론 왕국에게 멸망했어요. 근데 이 바빌론 왕국을 또 멸망시킨 게 바로 이 바사입니다. 바사. 페르시아인데요. 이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되었는데, 이 페르시아 때에 있었던, 이 남아 있었던 이 유대인들, 아직도 여전히 그 땅에 남아 있었던, 돌아오지 못하고 남아 있었던 이 유대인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말씀이 이 에스더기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다루고 있을까요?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 이야기가 진행이 될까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섭리와 보호입니다. 에스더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성경, 정경으로 인정받지 못할 뻔한 이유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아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페르시아 왕의 이름은 187회나 등장합니다. 이 10장의 말씀에서 187회나 등장하는데 하나님 말씀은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보호와 이 손길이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거죠. 이 이야기 속에서. 그래서 이 하만의 음모에 대해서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아주 용기 있게 대처해서 이 유대인들을 구원하는 일이 이 에스더기 말씀입니다. 이 구원을 기념하기 위해서 뒤에 나오겠지만 부림절이 생겨났죠. 또한 이 에스더기에서 다루고 있는 주제가 하나님의 백성을 보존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 말씀은 오실 예수님을 위한 그림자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 건데 이 에스더를 통해서도 예수님을 만나볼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를 중보하는 중보자 역할을 하는 에스더의 모습을 볼 수도 있고요. 당시에 이 페르시아 왕이 다스리고 있던 지역이 굉장히 컸습니다. 뭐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자면 남부 파키스탄부터 북부 수단까지, 아프리카까지, 아시아에서 아프리카에 이르는 엄청난 엄청난 사이즈의 막대한 영토를 자랑하는 이 페르시아 국가에서 127개 도에 각각 다 흩어져 살던 이 유대인들을 모두 다 죽여도 된다는 왕의 승인을 받게 돼요, 이 하만이. 그래서 에스더가 이런 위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 유대인들을 보호하신다라는 내용이 이 에스더기 전체에 등장하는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에스더서는 그러면 어떻게 기록되어 있을까요? 어떤 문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산문체 설화로 기록되어 있다. 산문체 설화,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더서를 왜 우리에게 주신 걸까요? 왜 우리에게 이 에스더기를 주셨을까요? 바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포로 유배 후에 가나안으로 돌아가지 않고 바사에 남기로 한 유대인의 삶을 그렸던 유일한 성경이기 때문에 성경으로서의 가치가 분명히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1장, 2장 말씀 함께 읽어봤는데요. 1장, 2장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길 원해요. 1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잔치입니다. 잔치. 모두 세 번의 잔치가 등장해요. 페르시아 왕궁 잔치, 왕궁 정원의 안뜰 잔치, 그리고 왕후 와스디가 베풀었던 잔치. 세 잔치가 등장하는데 이 잔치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아하수에로 왕이 지니고 있던 어떤 권세의 실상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잔치하는 내용들을 굉장히 자세하게 묘사하죠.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가 가졌던 어떤 강력한 그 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27지방을 다스리는 왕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인도부터 구스까지 엄청난 힘을 가진 왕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 어떤 인물이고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가 나라를 다스린 지 3년째 되던 그 수산궁에서 있었던 일에 집중해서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수산궁이라는 곳은 페르시아 제국이 4개의 왕궁을 가지고 있었어요. 수산궁만 있는 게 아니라 4개의 왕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왕이 겨울에 거주했던 곳이고 또 행정 수도 역할을 담당하는 곳이 수산궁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세종이 있고 이런 것처럼 그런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자신의 통치 행정부의 어찌 보면 심장부였던 곳이죠, 이 수산궁이. 그래서 거기서 아주 성대한 잔치를 베푸는데요. 이 왕궁에서 벌어진 잔치가 무려 며칠 동안 계속되냐면 180일이나 계속됐습니다. 거의 1년의 절반. 그렇죠? 6개월 동안 잔치가 벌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에서는요, 이 에스더서에서는 이 잔치가 아주 사치스러웠다는 것을 묘사하고 있어요. 이 잔치가 이 책의 주요 주제입니다. 이 잔치로 시작해서 잔치로 끝나는 게 이 책의 중심 줄거리예요. 잔치를 가리키는 용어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기서는 좀 음주랑 연결됩니다. 음주랑 연결돼서 음주 파티, 술을 마시고 먹고 마시는 그런 파티로 특성을 띠고 있음을 우리가 넌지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성대한 잔치가 180일 동안 이루어졌던 성대한 잔치가 끝나고 나니까 이제 아하수에로 왕이 충분히 만족했겠죠. 아, 180일 동안이나 술을 먹고 마셨는데 충분히 만족했겠죠. 그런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 술이 덜 깬 상태죠. 그래서 이것을 풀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쓰느냐? 우리 남자 어른들이 자주 사용하는 건데 해장술이라고 하죠. 해장술. 그래서 또 파티를 엽니다. 또 파티를 열어서 조금 작은 규모의 잔치를 열어서 이번에는 빈부귀천을 가리지 않고 사람들을 모아요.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거기서 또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잔치를 베풀었어요. 마지막 피날레죠.
이 두 번째 잔치는 왕궁 정원에서 열렸습니다. 왕궁 안뜰에서 열렸어요. 이 수산궁이 광대한 정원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등장하지만 뭐 값비싼 휘장, 뭐 가구와 장식품 이런 묘사를 우리가 보면서 이 잔치 또한 얼마나 사치스러웠는지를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어요. 환대를 베푼 것 같지만 마치 이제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환대를 베푸는 것 같이 외형적으로는 보이지만 사실은 이 환대가요, 결국 이 아하수에로 왕의 권력을 주장하는 어떤 의도가 있다는 거죠. 내가 이만큼 힘이 있다, 이런 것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잔치가 바로 이 왕궁 정원에서 일어났던 잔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잔치가 있죠. 왕후 와스디도 왕궁의 다른 한편에서 여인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잔치는 조금 성격이 다르죠. 뭐냐면 사실상 이 왕궁은 다 아하수에로 왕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와스디가 베푼 잔치가 얼마나 인상적이었는지 그 모든 것들은 다 결국엔 아하수에로 왕의 영광을 가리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제 아하수에로 왕의 무능이 드러나는 지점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이 에스더기는 아하수에로 왕의 이 위대함, 어떤 권력, 이런 힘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자신의 영향력을 제대로 행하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그러니까 명성을 쌓고 힘을 쌓았지만 그런데 그 명성이 그 잔치에 참여하기를 거부하는 한 여인, 바로 이 와스디 때문에 그 명성에 손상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자, 아하수에로가요, 그 자리에 모인 모든 사람들한테 이 자기 아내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기 위해서 아내를 불러오라고 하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아하수에로 왕에게는요, 이 와스디가 그저 소유물일 뿐입니다. 이 사람을 존중하기 위해서 부르는 게 아니었죠. 그러니까 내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와스디를 보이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혼인 서약자의 어떤 동반자로 대하지를 않은 거죠. 그냥 명성을 드높여주는 하나의 대상으로 여길 뿐이었습니다. 와스디가 그 잔치에 오기를 거부합니다. 아하수에로가 막강한 권세를 펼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원하는 대로 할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자기 아내도 제대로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런 무능한 사람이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단적으로. 자, 그래서 이 와스디가 거부하게 되니까 결국에는 이 일이 아주 큰 사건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광범위한 사건들이 일어나게 돼요. 이 아하수에로 왕이 와스디가 거부하니까 화가 몹시 났죠. 불이 붙는 것 같았대요. 그래서 자신의 습관을 따라서 이 고문관들의 조언을 듣습니다. 자기 조언가들한테 조언을 들어요. 그리고 곧바로 행동을 취합니다. 이 에스더기를 보면은요, 이 아하수에로 왕은요, 조언 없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옆 사람들이 얘기를 듣지 않고 자기 주체적으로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성경은요, 왕이 공의로운 판결을 내리고 감추어진 것을 찾아내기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이 아하수에로 왕에게는 이와 같은 능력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 왕의 능력을, 왕의 자질을 갖추고 있지 않았어요. 결국에는 이 단적인 모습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에스더기가 결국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 방법 중에 하나일 수가 있다는 거죠. 권력자들이 자기 목적을 위해서 이 권세를 사용하는 일은 굉장히 흔합니다. 분명히 아하수에로는 그와 같은 아주 전형적인 인물이었어요. 와스디가 잔치 참석하기를 거부하자 자기 조언자들한테 법률적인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와스디를 혼내줄 수 있겠냐? 어떻게 하면 이 방법을, 이 내 스크래치난 자존심에 어떤 회복을 불러일으킬 수 있겠냐? 라고 물어봤더니 균형 감각을 잃어버린 거죠. 균형 감각을 잃어버리고 결국에는 자기의 취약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결국에는 이 집안 문제죠. 어떻게 보면 집안 문제가 나라의 문제가 돼요. 그래서 므무간이라는 사람, 여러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므무간이라는 사람이 가장 연장자였던 것 같아요. 가장 연장자고 가장 힘이 있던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 일이, 이 와스디가 잔치 초대에 거부한 것이 제국 전체의 위기를 초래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다른 여인들도 자신들의 남편을 업신여기게 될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거 확대 해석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여성들이 반항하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귀족 가문에서부터 그 반항이 시작될 것이고 그 소문을 듣고 듣고 자기 남편의 권위를 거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왕에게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나오지 못하도록 조서를 내리게 합니다. 그래서 법률상의 이혼은 아니었지만 이 와스디가 후궁 안에만 머물러 있도록 조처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페르시아의 법은요, 한번 정하면 폐지할 수 없습니다.
한번 낙장불입이죠. 폐지할 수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도 모든 유다인을 멸망시키려고 준비하는 게 하만의 조처인 거예요. 한번 이야기하면 물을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하기 위해서 하만이 되게 노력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므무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와스디를 다른 여인으로 대체해야 된다. 와스디를 다른 여인으로 대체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에스더가 왕위에 오르는 그 배경을 만들어내죠. 이 아이러니한 이 모든 이야기들 그 뒤에서, 무대 뒤에서 하나님이 은밀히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요, 풍자를 통해서, 풍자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어떤 모델을 제시해 줍니다. 세상에도 다양한 풍자들이 있듯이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오늘날의 어떤 뉴스 기사를 보면은요, 우리에게 어떤 관점을 견지한 채 전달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사들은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통제하려고 시도해요. 우리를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성경의 지금 시급한 관심사는요, 오늘날의 어떤 사회적, 정치적으로만 국한되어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정치적으로 뿐만 아니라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매체에서는요, 소비지상주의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아주 미묘하게 또 노골적으로 그것들을 지지하게 하죠. 광고주들이 뭔가를 그냥 해버려. 당신은 그것을 소유할 충분한 가치가 있어 라고 하면서 우리를 세뇌시키면서 결국에는 아주 개인주의적인 모습을 추구하도록 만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런 통제, 그런 우리를 감시하는 그런 곳에서 우리가 반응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그냥 무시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에스더기 말씀은요, 그런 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세상과 대처하기 위한 모델들을 제시해 준다는 거죠. 실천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종종 소수의 목소리에 지나지 않는 이 세상 속에서 그것이 유일한 대처 모델은 아니지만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더 나은 지식을 가지고 그 지식을 활용해서 우리가 사는 세상에 더 기꺼이 참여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냥 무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참여하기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어요.
자, 2장 말씀 계속해서 볼까요? 2장 보니까요, 미스 페르시아 찾기가 시작됐습니다. 분노가, 아하수에로 왕의 분노가 어느 정도 지나니까 가라앉았어요. 그렇잖아요. 부부싸움하고 나면 처음에는 막 열받다가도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마음이 가라앉으면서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지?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와스디를 기억하기 시작해요. 이제 얼굴도 못 보잖아요. 그죠? 그런데 자기가 내렸던 조서에 메어버렸습니다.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그 행동을 되돌릴 수가 없어요. 마치 술에 잔뜩 취해서 다음날 아침에 깨고 났는데 그 필름 끊겼던 기억들이 되살아나기 시작한 것과 같은 거죠. 법령에 매여서 다시는 자기의 선택을 되돌릴 수 없게 됐어요. 왕후가 이미 폐위됐고 그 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여인이 필요했다는 거죠. 그래서 왕을 수행하던 젊은 그룹이 조언을 한 거죠. 새로운 왕비를 구할 수 있는 좋은 방법으로 모든 아리따운 처녀들을 모아서 이 수산궁으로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왕의 마음에 들기만 하면 왕비가 될 수가 있게 됐다는 거죠. 미스 페르시아 찾기가 시작됐어요. 자, 이 왕후를 선택하는 일에는 막대한 시간과 경비가 필요했는데요. 127개나 되는 이 지방에 이 여인들을 찾아내기 위한 관리들을 임명합니다. 그리고 일단 그 여인들이 수산성에 도착을 하면은 헤게라고 불리는 사람의 그 하렘이라는 곳에서 그 처녀들을 맡아서 돌봅니다. 그리고 이 처녀들은요, 거기 체계에 따라서 광범위한 미용 관리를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처녀가 마음에 들었다는 것은, 왕의 마음에 들었다는 것은 그녀가 미용 관리를 다 받고 이미 왕과 하룻밤을 보내고 난 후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방식의 결혼 어떻게 생각하세요? 굉장히 끔찍한 일이죠. 굉장히 끔찍한 학대입니다. 뭐 이론적으로는요, 이제 후궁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어찌됐건 기회가 주어지면 후궁이 될 수 있는 거지만, 근데 개인의 삶은 거부당합니다. 그렇게 많은 여인을 데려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지역의 남자들에게서 기회를 또 빼앗게 되는 거죠. 왕이 다 권력을 가진 자가 그 기회들을 다 빼앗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인물들이 등장하죠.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드디어 등장합니다. 수산성에 살고 있던 유대인이었어요. 모르드개. 이 모르드개는요, 아하수에로 왕은 굉장히 지나친 소비, 과소비로 유명했다면, 이 반면에 이 모르드개는 절제와 돌봄의 어떤 모델을 보여줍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의 재물을 막 탕진했는데 모르드개는요, 부모를 여인 자신의 사촌을 양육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자에게 관심을 기울이신다라는 것을 모르드개가 이렇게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에스더가 부모를 여의었다. 그리고 또 에스더의 특징을 보면은요, 아리따움이었습니다. 아리따움. 미모를 강조합니다. 두 번이나 강조합니다. 근데 이 에스더가 이 아름답기 때문에 위험에 노출된 거죠. 당시의 상황이. 그렇죠? 결국에는 에스더가 아름다웠기 때문에 왕의 수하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 에스더가 하렘으로 옮겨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끌려 갔다라고 기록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다른 처녀들과 함께 살게 되었죠. 다른 처녀들은 모여서 갔지만 에스더는 이끌려 갔다라고 묘사되고 있어요. 뭐 이끌려 가든 뭐 자진해서 갔든 처녀들에게는 모두 똑같은 결과가 주어졌습니다. 결국 자유를 잃어버리게 됐고 하렘에서 헤개라는 사람이 그들을 감독했고 에스더 역시 이 열악한 상황에서 최대한 애를 썼지만 자유롭지 않은 상황에서 쉽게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헤개라는 사람이요, 이 에스더에게 선처를 베풉니다. 헤개가 에스더에게 화장품과 특별한 음식을 또 주었을 뿐만 아니라 7명의 뛰어난 시녀들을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자리로 옮겨줬어요. 근데 에스더는 하렘으로 들어가고 싶지도 않았고요. 또 그 안에서 더 나은 대우를 받고자 하는 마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모두 얻게 됐죠. 에스더기가 알려주는 이 한 가지가 뭐냐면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계속 순종했고 또 자기의 민족과 혈통을 밝히지 않았다라고 계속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이 통제할 수 없는 지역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전통적인 형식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유대인의 전통을 따를 수 없다면 에스더는 그 안에서 과연 어떻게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고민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상황과 똑같아요. 이 기독교에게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신앙을 실천해야 되는지 고민해야 한다는 거죠. 모르드개가 날마다 궁 근처를 왔다 갔다 하면서 에스더의 안부를 들으려고 합니다. 어찌 보면은요, 더 이상 모르드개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는 상황일지도 모르겠는데 계속해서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관심을 기울여요. 에스더 역시 또 자기의 후견인에 대한 순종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그들은 모두 자신들이 행동해야 할 바를 계속해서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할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에스더가 은혜를 입었다는 것은 자기의 일들을 해나가고 있는 과정에서 그 원대한 목적이 실현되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이 하렘 안에서 처녀가 수행해야 되는 절차들이 있대요. 근데 이 처녀가 수행해야 되는 절차에도 역시 엄청난 낭비가 일어납니다. 굉장히 6개월 동안 미용을 받고 거의 1년 가까이를 미용을 받고 자기를 가꾸는 일에 시간을 씁니다. 거기에 많은 돈도 필요하겠죠. 결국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갈 차례가 됐어요. 그래서 이 왕에게 나아가는 이 처녀에게는 모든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가져갈 수 있게 해줬대요. 근데 에스더는요, 자신이 필요한 것을 가져가지 않고 그냥 자기에게 은혜를 베푼 헤개의 조언을 그냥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더가 통제하고 내가 어떤 의지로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에스더가 이 왕궁으로 들어간 날짜가 아하수에로가 다스린 지 7년째 되는 해 열째 달이었대요. 그러니까 와스디가 폐위되고 난 후에 대략 4년이 지난 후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4년 동안 이 미스 페르시아 찾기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4년 동안 이 막대한 비용과 이 시간이 낭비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뭐냐면 이 아하수에로 왕가요, 아하수에로가 그리스인들과 전쟁에서 패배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패배한 시기, 패전 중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왕의 심기가 불편하죠. 쉽지 않죠. 그런데 이 에스더에게는 오히려 불리한 때였어요. 유리한 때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외적인 측면에서도 다른 어떤 처녀들보다도 많은 좋은 기회를 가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 다른 어떤 처녀보다도 이 에스더를 더 좋아하게 되죠. 에스더가 한 일이 뭡니까? 책임감 있는 행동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은혜와 호의를 입게 된다는 거죠. 이 1, 2장의 내러티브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을, 자신의 백성을 돌보신다는 것이 어떤 고통과 고난을 피하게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암담한 상황에서도 억지로 끌려가고 내 자유를 억압당하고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그분의 섭리로 자기의 백성을 돌보신다는 사실이죠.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이 하나님의 이 돌보심이 고난을 피하게 해준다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것보다 훨씬 더 심오한 방법으로 드러나십니다. 그것보다 더 큰 생각으로 하나님은 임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에서 드러나는 주제는 에스더가 이 모르드개에게 에스더에 대해서 모르드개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중요한데 약한 자를 계속 돌보는 모르드개의 마음이 드러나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이 어려운 백성들의 삶 가운데서 계속해서 관심을 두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전 세계적으로 볼 때 가난한 이들, 또 세상의 많은 지역에서 박해받는 이들, 그들과 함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들의 마음과 함께 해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 주제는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 안에서 그 자기 백성을 통해서 계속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계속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윌리엄 템플이라는 사람이요, 이렇게 유명한 말을 했대요. 내가 기도할 때 동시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난다. 그러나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다. 물론 에스더에서는 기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강조점은 똑같습니다. 이 에스더기 1장은요, 성경을 통해서 어떤 세계관을 형성하고 복음에 반대되는 주도적인 어떤 세계관을 분석하고 판단하도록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고, 2장에서도 우리가 암담한 상황, 이런 동일한 구조에 둘러싸인 상황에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가지고 계속해서 살아가도록, 순종하도록, 계속해서 우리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1, 2장의 말씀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 또 1, 2장 말씀에 대해서 우리 김성신 목사님 나누실 이야기 있으면 함께 나눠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